네, 지금부터 서울공예박물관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특별기획전시인 염원을 담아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공예박물관장 김수정입니다. 저희 박물관이 바-, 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준비한 염원을 담아 전시는 우리나라 대표 유무형의 불교유산인 가사와 연등회에 담긴 염원들을 조명하는 옴니버스형 전시입니다. 고 허동화 한국자수박물관장께서 저희 박물관에 기증한 보물 자수 가사가 약 오 년간의 보존 처리 후에 드-, 어, 돌아온 것을 축하하고, 동시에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인, 어, 연등회 등재 오 주년을 어, 기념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과 업무협약을 맺고 전시를 준비해서 오늘 드디어 개막하게 됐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어, 저는 새삼 그 인연의 중요함을, 어, 깨달았습니다. 오늘 개막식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서로 서로에게 좋은 인연이 되어주기를, 어, 염원하면서 내외빈 여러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화와 예술의 수도 서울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계신 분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서울시와 함께 이번 전시를 기획한 대한불교 조계종을 대표해 총무원장 진우 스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문화부장 혜공 스님을 비롯한 조계종 실장, 부장 스님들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역시 전시가 완성될 수 있도록 무심양면 도와주셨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거원사 주지 현성 스님을 비롯한 태고종 스님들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우리 시대의 리빙 헤리티지이지요. 어, 자, 가사작법의 전통을 이어가고 계신 스님들을 어, 특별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원로의원이신 성호 스님 오셨습니다. 가사원 도편수 무상 스님 오셨습니다. 황운암 주지 명천 님 참석하셨습니다. 육십 년 동안 가사를 짓고 계십니다. 한국불교 태고종의 지상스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나라 국가유산들을 체계적으로 보존하고 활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최응천 국가유산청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박물관협회 명예회장님 오셨습니다. 전시 자문을 해주신 국외소재, 어, 불교미술사학계를 대표해서 문명대 동국대학교 명예교수님 오셨습니다. 전시 자문을 해주신 엠마누엘 까사헤로 관장님도 오셨습니다. 내년이 한글 수교 백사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인데요. 까사헤로 관장님은 저희 서울공예박물관을 비롯한 저희 서울시의 주요 박물관들과 전시 협력을 하시기 위해서 내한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선정 화암사 성보박물관 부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저희 이번 전시를 부실장님 지원해 주셨습니다. 저희 전시 즐겁게 감상하여 주시기를 염원하면서 저는 자리를 좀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 우리의 염원을 담아 마련한 전시의 시작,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이번 전시는 대한불교 조계종과 서울시가 기획을 했고 한국불교 태고종 그리고 국가유산청이 함께해 주신 소중한 협력의 결과물입니다. 천칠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우리 삶과 문화 속에 깊이 뿌리 내려왔습니다. 서울시는 그 소중한 유산들을 지켜내고 시민과 세계인이 함께 향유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삼국시대부터 현재까지 이어져온 우리 불교 자수공예의 정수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자리가 되겠습니다. 특히 사십칠 년 만에 공개되는 보물 자수가사와 대각국사님, 서산대사님, 사명대사님 세 분 스님의 유물이 처음으로 한자리에 모이는 정말 뜻깊은 전시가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연등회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 오 주년을 기념하고자 기획된 것으로, 가사는 모두 부처님과 수행자에 대한 사부대중의 간절한 신심과 염원이 담겨 있다는 점에서 깊은 맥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시의 제목인 염원을 담아 역시 이러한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석가세존의 법이 사자후와 같이 힘차게 전해지는 것을 의발, 곧 가사와 발우를 전함에 비유하였습니다.
가사는 단순한 승복이 아니고 스승으로부터 제자에게 전해지는 인가의 상징이기도 하며 열애로부터 이어지는 법맥과 전통을 계승하는 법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세존께서 이 땅에 전하신, 전하신 위대한 가르침의 의미를 다시금 깊이 성찰하는 계기가 되시기를 기원하며 함께해 주신 모든 사부대중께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처에 이르다는 염원을 담아라는 주제 아래 가사의 발생과 전래 구조와 종류 그리고 각 시대별 가사의 특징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 가사의 수행적 의미와 공예적 가치 그리고 그것을 통해 드러나는 염원의 형상화를 조망하는 전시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국가유산청 산하 국립문화유산연구원이 오 년간 보존 처리한 보물인 자수가사를 시민들에게 최초로 공개함으로써 문화유산의 보존과 확류라는 공공의 의미를 실현하고 있으며, 함께 전시되는 서산대사의 진영 그리고 조선 선조로부터 하사받은 사명대사의 유품은 불교계뿐만 아니라 한국사 전체에서 상징성과 역사적 깊이를 되새기게 합니다. 가사는 단순한 의복이 아니라 수행자의 정신이 깃든 살아있는 유산입니다. 이번 전시는 그 가사작법의 미학과 상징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낼 전례 없는 시도이자 귀한 문화교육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 전시를 통해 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마음속 염원도 하나의 밝은 연등처럼 빛나길 기원하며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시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님.
금정가사, 비라금정가사라고 해서 그 육백사십삼 년에 자장율사가 당나라로부터 받아온 부처님의 그 불화, 그러니까 불화 사리와 진신사리 배경화, 그리고 비라금정가사를 통도사 금강계단과 울주에 있는 울산이죠. 지금 태화사탑, 그리고 바로 황룡사 목탑 아래 나눠서 봉안했다는 기록이 비라금정가사, 즉 가사에 대한 최초의 기록이고, 고려시대에도 남아있는 기록은 많지 않고 유물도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만, 아, 서궁이 고려대공의 이 가사에 대한 기술에 대한 정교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를 전하는 국가유산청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제 새벽 두 시까지 전시 설치를 했습니다. 네, 먼저 연등 전시를 기획한 서울공예박물관 정은주 학예사입니다. 그리고 같이 전시를 한 자운영에 관한 아카이브 전시를 기획한 이량미 학예사입니다. 불, 법, 승. 네.
그다음에 오법, 운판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 사물과 그리고 이 네 가지 사물에 담겨있는 땅, 불, 물, 그다음에 풍이라고 하는 예, 지수화풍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작품들로 하여금 구성을 하였습니다. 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사람의 옆, 옆모습을 찾으실 수 있으실 텐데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옆모습이 보이십니까? 어, 작가가 예, 이 지금 누워있는 사람의 이마, 코, 입 이렇게 해서 예, 예, 와불처럼 마치 누워있는 이런, 어, 아버는 의미로 이 작품을 함께 놓았습니다. 네, 이쪽으로도 앞으로 좀 나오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전시를 기획한 이호선입니다. 네. <laughs> 가사는 삼국시대 전래되어 오늘까지 계승되고 있는 소중한 유무형 유산입니다. 어, 이번 전시는 저희가 그 직접 유물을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물 자수가사의 귀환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한 땀 한 땀 불식을 새기다 존을 구성된 후 약 오 년간의 보존 처리를 거쳐서 액자틀을 다만 끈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착용한 옷이라기보다는 예불을 위해서 그 특수하게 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서산대사는 선교에 모두 능통했고, 그리고 임진왜란 당시에 선조의 요청에 따라 초대 승군대장으로 임명되어서 그 진영이 있고요. 그리고, 어, 선조가 하사한 금관가사는 대흥사와 화엄사에 각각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흥사 소장의 서산대사 가사 같은 경우에는 금실로 화려하게 직조되어서 총 아홉 가지의 길상 무늬가 짜여져 있습니다. 염주, 신발, 그리고 바로 이런 유물 일관이 전라남도 유형문화유산으로, 어, 네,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신라말 고려초에 활약한 승려입니다. 보시면 첩상가사를 수하고 계십니다. 첩상가사란 바탕 직물 위에 다른 천의 장식천을 덧댄 화려한 가사로 삼국시대부터 조선 중기까지 여러 고승들께서 수하신 가사입니다. 화려한 홍록 첩상가사를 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자리를 이동해 명성황후가 발원한 금자, 금자 법화경을 서사한 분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런데 맞은편 보시면 단순히 조선 왕실의 직물뿐만 아니고
<laughs>
여기가 연등과 공격과 그리고 인상적인 장삼입니다. 장삼은 허리선을 기준으로 해서 큰 소매인 상의와 하상, 그, 그리고 가운데를 살펴보시면 무려 십 미터에 달하는 이 시대에 살아있는 무형유산으로서 가사를, 가사작법을 전승하는
얘는 왜 나와? 범정이라고.
네, 범정 스님께서 살아있는 무형유산으로서 현재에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이 가사는 지상 스님이 직접 제작한 가사로서 매우 가사를 통해서 네, 이게 육십여 년 동안 열심히 그 가사 작법을 전승하고 계신 스님이고요. 네, 지상 스님. <laughs> 네, 지상 스님께서 네, 만드신 작품을 이번 전시에 출품하게 되었고요.
얘는 금조고죠. 삼조고, 금조고.
네.
가사 내가 명장이라.
예. 예, 예. 그 좀 전에 이거 무슨 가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 이제 조계종 가사를 나는 이제 하는 거지 이 손으로 하는 건 못해. 예, 이 손으로 하는 게 공이 들고 우리가 감에 이 품이 오래된 거 이렇게 해가지고 수하려고 하면은 그 시주의 은혜, 이 바느질한 팀장들의 그 정성을 감당해 낼 수가 없어. 요새는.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앞으로 남은 전시 기간 동안 많은 시민분들에게 이, 이런 가치와 소중한 아름다움을 전달할 수 있도록
네, 공예 예술의 정수, 네, 이걸 감상하실 수 있도록 더 많이 홍보하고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품들을 내주신 어, 대덕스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연이지만.